역시 한국인들의 냄비 근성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뭐 노재팬을 외쳤을 당시에도 실제로 일본 맥주 소비량은 크게 줄어들지도 않았잖아. 그렇게 노재팬을 외치면서 슬램덩크가 개봉하니 모든 사람들이 영화관으로 뛰어가는 모습을 봐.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제대로 된 냄비 근성이지. 한국에서의 슬램덩크 인기를 보고 일본인들이 보여준 반응입니다. 남자라면 학창시절 누구나 한 번쯤은 봤던 만화가 있습니다. 바로 슬램덩크죠. 강백호와 서태웅 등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주인공들이 영화관을 통해 돌아온다는 소식에 이미 예매 전부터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일월 이십오일 기준 박스오피스 삼 위를 기록하며 백오십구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평점 역시 구 점 이 점이 넘으며 이제는 아저씨이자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된 중장년층과 직장인들에게 잠깐이나마 학창시절을 떠올려주게 해준 영화가 바로 슬램덩크라고 할 수 있죠. 저 역시 개봉하자마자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슬램덩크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엄청난 인기를 얻은 만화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육 년간 연재된 슬램덩크는 만화 단행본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기준 무려 일억 이천만 부 이상 판매됐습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만화로 뽑히는 원피스, 드래곤볼, 나루토 등의 뒤를 잇는 기록이었죠. 하지만 슬램덩크는 단순히 판매량으로만 평가할 수 없는 만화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슬램덩크로 인해 천구백구십 년대 아시아권 나라에서 농구 열풍이 일어났고 실제로 일본에서는 슬램덩크로 인해 프로농구팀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농구의 본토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서 일본 프로농구 선수를 육성하는 슬램덩크 장학금 제도가 생겨나기도 했었죠. 그만큼 슬램덩크라는 만화는 아시아 농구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만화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한국에서도 슬램덩크 극장판은 이토록 큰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일본인들은 그런 한국인들을 보고 냄비근성이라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거라면 무조건 찾지 않는다고 할 때는 언제고 슬램덩크에는 바로 이렇게 열광하는 한국인들을 보면 냄비근성이라는 단어가 확실하게 정의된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일부 일본인들은 한류 문화가 세계적인 주류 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자연스레 한국의 웹툰이 일본의 만화를 따라잡고 있다는 위기설을 언급하며 슬램덩크로 인해 역시 만화 왕국은 일본이라는 걸 확실하게 증명했다. 한국은 백 년이 지나도 절대 슬램덩크와 같은 명작을 탄생시킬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의 생각을 적기도 했습니다. 물론 일본인들이라고 해서 다 이런 어이없는 반응을 보여준 건 아닙니다. 일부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들은 나도 슬램덩크를 좋아하고 영화관에서 세 번이나 봤다. 그리고 한국 드라마도 너무 좋아해서 넷플릭스를 통해 많이 보고 있다. 그냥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하루빨리 이런 쓸데없는 한일 대립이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라고 현실을 직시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한국인들은 아무리 일본의 것이라 하더라도 재밌으면 재밌다고 인정하고 맛있으면 맛있다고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별다른 피해의식을 전혀 느끼지 않고 있죠. 하지만 그렇게 한국인들의 냄비 근성을 비난하는 일본인들의 현실을 보게 되면 이들이 얼마나 이중적이고 피해의식에 찌들어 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화는 일본의 주특기라는 상식이 라이벌 한국에 의해 뒤집어지고 있다. 일본의 니혼게이자 신문이 급상승하는 한국 웹툰을 보고 했던 말입니다. 출판사와 편집자 중심의 가내 수공업 형태를 면치 못하는 일본 만화가 아이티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한국의 공격에 맥을 못 춘다는 기사였는데요. 실제로 한국의 세로 읽기 방식과 올컬러의 웹툰들은 현재 일본의 만화 시장을 석권하고 있습니다. 출판 전문 시장조사 회사인 엠엠디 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후 일본의 만화 앱 이용률 일, 이 위는 네이버 계열의 웹툰 회사인 라인망가와 카카오의 픽코마가 점령한 지 오래입니다. 일본의 전통 강호인 소년점프나 매차코믹 역시 선전은 하고 있지만 한국의 두 기업이 보여주는 강력한 양강체제에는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최근 순위만 보더라도 한국의 웹툰 기업은 무려 네 개나 십 위권 안에 속해 있는데요. 이처럼 일본 내에서도 한국 작품들이 점점 비중을 높이고 있는 이유는 일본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는 편집자 중심주의가 젊고 재능 있는 만화가의 등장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현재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만화 역시 삼십 년도 더 된 슬램덩크인 것이 이를 방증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달랐습니다. 사실 한국도 예전만 하더라도 편집자와 출판사의 영향력이 강했죠. 하지만 한국의 웹툰 산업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맞으며 더욱 성장했습니다. 아이엠에프로 인해 기존의 출판업계들이 줄줄이 망하게 되자 젊고 재능 있는 만화가들은 일본처럼 도태되는 것이 아닌 온라인으로 작품을 발표하기 시작하면서 흐름이 바뀌게 된 것이죠. 돈을 쫓는 것이 아닌 그저 본인이 원하는 작품을 어떤 제약도 없이 그려내고 공개하기 시작하자 자연스럽게 웹툰 기반 기업들이 성장했으며 그로 인해 판로와 수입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갖춘 한국 웹툰은 편집자와 출판사가 신인 작가를 직접 발굴해 데뷔할 때까지 육성하는 일본의 만화 시장과는 비교도 안 되는 인재들이 쏟아나오게 됐습니다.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자 일본 경제산업성은 한국의 성공 사례를 본받아 쿨재팬 정책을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만화와 애니메이션의 인기를 어떤 콘텐츠를 통해 살려나갈지와 같은 전략을 명확하게 세우지 않았고 결국 또다시 출판업계에 돈을 지원하는 것으로 끝나버린 형편없는 정책이었죠. 이외에도 수많은 한국 드라마들이 여전히 일본 시청 순위에서 십 위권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걸 보면 고작 슬램덩크 하나 가지고 한국인들의 냄비 근성을 탓하는 일본인들의 이중성이 얼마나 소름돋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서의 슬램덩크 인기를 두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일본의 만화를 인정하고 있다. 그들은 어린 시절 봤던 일본 만화를 동경하며 좋아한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한국에 대해 합리적인 생각을 하려 하지 않는 것 같다. 이게 한국이 발전하고 일본이 후퇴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라고 봐. 한국인들은 일본 만화에 한정하면서 대체 왜 일본을 싫어한다고 주장하는지 모르겠다. 부끄럽지도 않은 거야. 한국에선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고 친일주의자라 하지 않는다. 그러나 위안부와 독도와 같은 역사적인 문제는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문화와 역사를 따로 두고 생각한다는 거야. 이런 모습은 일본 역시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문화라는 것은 서로 교류를 통해 성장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문화만 고수하다가는 문화산업 역시 경제처럼 몰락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일관성이 너무 없다. 몇 년 전 그렇게 난리를 피우던 노재팬은 대체 어디로 갖다 버린 거야? 혹시라도 한국인들이 슬램덩크를 한국의 만화라고 주장할까봐 그것이 너무 두렵다. 이번에 나온 영화는 한국 이름과 더빙판으로 제작이 되었기에 더욱 위험해. 슬램덩크가 묘사한 이야기들은 민족주의를 훨씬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런 만화를 두고 두 나라가 서로 싸우는 것은 정말 우스꽝스러운 꼴이죠. 이제 그냥 문화는 문화로 생각하고 비난을 멈추면 안 될까요? 결국 한국인들은 일본의 만화를 끊지 못한다. 한국의 웹툰 역시 일본 만화를 따라한 작품들에 불과해. 그건 아니지. 물론 불후의 명작들은 일본이 더 많지만 새롭게 인기를 끄는 만화들은 한국이 압도적으로 많다. 한국인들이 노재팬을 아무리 해도 대체할 수 없는 것이 일본의 만화라는 거네. 다른 건 몰라도 아직 만화만큼은 한국이 일본을 따라오긴 멀었지. 예전부터 생각해봤는데 삼십 년 전 일본에서 유행했던 것들이 삼십 년 후에는 한국에서도 인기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결국 한국은 일본보다 여전히 삼십 년 이상 뒤처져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인기 있던 것들이 한국에서 지금도 인기가 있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일본은 삼십 년 전과 똑같이 발전이 없다는 것이다. 결국 일본은 한국에게 추억팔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닐 뿐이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 오히려 한국에서 삼십 년 전 나온 슬램덩크를 이렇게나 반기고 기뻐하는 것 자체가 일본이 얼마나 내세울 것이 없는지를 증명하는 것이다. 이상으로 슬램덩크의 한국 인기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